어, 예, 테스토 팔육팔 사용법 알려, 안내해 드릴게요. 테스토 팔육팔 같은 경우에 테스토 제품은 이제 여기 카메라 렌즈 마개가 앞에 있고요. 이제 손으로 들고 사용했을 때 여기 캡처를 할 수 있는 버튼이 앞에 있어요. 건 타입으로. 그 다음에 후면에 보시면 여기 액정이 있고, 이제 좌측에 이에스씨 버튼과 전원 버튼, 가운데 오케이 버튼은 이제 메뉴고, 여기 조이스틱처럼 상하좌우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화상 보는 방법을 변경하는 버튼이 있고요. 그래서 전원 버튼을 꾹 눌러주시면 전원이 켜지게 됩니다. 그래서 전원이 켜지면 카메라 앞에 렌즈 마개를 열어주시고 이제 측정을 해주시면 돼요. 테스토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가운데 오케이 버튼을 눌러서 메뉴로 들어가시면 측정에 픽셀 표시를 열 점으로 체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스케일은 수동으로 해주셔서 최대 최소 옆으로 이동하셔가지고 최대 최소 범위를 맞춰주시면 돼요. 삼십칠 도, 일 도 단위로 조작이 가능하고요. 뭐 이렇게 삼십칠 도로 맞춰주시면 최소 십구 도 아래는 파랗게, 삼십칠 도 위로는 빨갛게 보이게 설정을 해두신 거예요. 여기 우측에 설정한 온도가 보이시죠? 네, 방사율은 영 점 구팔로 맞춰주시고 다시 메뉴 들어가셔가지고 설정 가셔서 Super Resolution 체크를 해줍니다. 이게 테스토 그냥 기본 모델에는 없는데요. 테스토 에스알이나 테스토 와이파이 제품에는 Super Resolution 기능이 들어가 있으니까 체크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제 저는 여기 사, 열 점 체크해 둔 게 여기 포인터로 보이시죠? 그래서 삼십사 점 이 도 가리키고 있고 삼십칠 도가 넘지 않아서 저는 지금 이제 주황색, 황색 계열로 보이고 있어요. 삼십칠 도가 넘었다고 보여지면 빨갛게 보여지게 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연결하는 법 안내해 드릴게요. 여기 카메라 좌측에 보시면은 여기 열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단자 꽂는 부분이 하나 있는데 그것도 이제 연결을 하셔서 뭐 컴퓨터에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자, 연결이 되시면 여기 video full screen이라고 테스트 아이콘 클릭해 주시면 카메라에 보이는 화상이 그대로 송출이 돼서 모니터링을 하실 수 있게끔 되어 있어요. 근데 요거는 여기 카메라에서 보이는 그 열점이 가리키는 온도는 나오진 않습니다. 색깔로만 구별이 가능하도록 되어 있고요. 그래서 큰 화면을 통해서 모니터링을 해주시면 됩니다.